아, 여기 그림 넣고 하이퍼링크 넣어야 해요. <clears throat> 자, 먼저 하이퍼링크 넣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문제 보세요. 선생님 백팔십 쪽에 슬라이드 이 번 목차 슬라이드에 보면은 텍스트 링크 하이퍼링크 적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거기 옆에 동그라미 그려져 있는데 넣으란 얘기예요. 자, 박람회 여기를 콕 찍어요. 글씨를. 찍었죠? 그 다음에 커서가 생겼을 때 박람회, 박람회부터 부대행사까지 드래그하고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하이퍼링크. 자, 그 다음에 하이퍼링크. 그 다음에 여기서 현재 문서에서 슬라이드 육 번. 이렇게. 현재 문서에 슬라이드 육 번. 자, 그리고 음, 슬라이드 육 번. 네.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은 이렇게 하이퍼링크가 들어가집니다. 파랗게 안 변했다 그럼 틀린 거예요. 아시겠죠? 현재 문서에서 육 번, 슬라이드 육 번. 자, 삽입에 가서 그림에 가서 이 디바이스. 그쵸? 자, 문서 ITQ 그림 나왔죠? 이 중에 선인장이 있는 게 요거 사 번이네요. 그쵸? 그림 사 번 누르고 삽입. 자, 그 다음에는 자르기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선인장만 놔두고 끌어서 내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그쵸? 자, 이렇게 올리고, 아이고, 그림이 올라가면 안 돼요. 선을 올리셔야 돼. 이렇게. 이렇게 줄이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자르기를 한번 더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다 갖다 놓으면 이 번 슬라이드 끝. 네. 육 번 슬라이드. 자, 삼 번 슬라이드 꼭 찍고요. 제목을 입력하십시오. 찍은 다음에 쓸 수 있죠. 일 점 여행 박람회 소개. 자, 그 다음에요. 자, 그 다음에 선생님 중요한 게 있죠. 뭐, 물론 다 쓰고 나서 글씨 다 맞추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크기를 맞추면은 상관없는데 그냥 그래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안 그러면은 글씨 쓰는 동안에 크기가 바뀌니까 밖에 테두리 선을 콕 찍어요. 이렇게 찍었죠? 그러면 옆에 여기 텍스트 옵션이라고 나와요. 오른쪽 메뉴에 도형 서식에 텍스트 옵션 누르시면은 글 상자가 나옵니다. 세 번째 텍스트 상자. 맞나요? 여기 세 번째 텍스트 상자. 자, 거기 누르시면은 자동 맞춤 안함. 안함. 체크. 자, 그 다음에 자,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를 콕 찍고요. 여기다가 글씨를 쓰는 거예요. 자, 자, 이렇게 쓰시고, 자, 두 번째 줄 쓸 때는 어떻게 해요? 엔터 치고 탭을 한번 누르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쓰는 거예요. 음. 자, 그리고 첫 번째 줄 친 다음에요. 그 다음에는 점이 없는 엔터를 쳐야 되잖아요. 그쵸? 점이 없이 밑으로 내려와야 될 때는 시프트 누르고 엔터. 그쵸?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입력하시면 됩니다. 이어서. 자, 입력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연습이니까 다 쓰는데요. 시험 때 안 될 것 같으면 위에 한 단어, 밑에 한 단어 이렇게 쓸게요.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자, 위에 밖에 테두리를 콕 찍고요. 밖에 테두리 콕 찍은 다음에 글꼴을 맞출 겁니다. 보니까 굴림에, 그쵸? 줄 간격이 똑같아요. 그러면 저는 밑에 거 먼저 맞춘다 그랬어요. 그쵸? 그래서 문단에 홈에 가서 굴림에, 그쵸? 굴림에 그 다음에 이십 포인트. 이십 포인트, 그 다음에 줄간격, 여기 줄간격 기억나세요? 위아래 화살표 있고 찍찍찍 그어져 있어. 네, 여기 보이세요? 자, 거기 옆에 화살표 눌러서 일 점 오. 네, 여기 줄간격 있어요. 일 점 오 찾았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보시면 글머리 기호 점찍, 점찍, 점찍 있어요. 그쵸? 거기 눌러서 V 맞나요? 자, 요렇게 글머리 기호 대, 대죠. 글머리 기호랑 줄간격 다 해야 돼요. 일 점 오. 자, 그다음 글머리 기호는 V 체크. 네. 음, V. 이거 뭐죠? 요거 V. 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거는 블럭 할게요. 이렇게. 첫 번째 글씨 블럭 한 다음에 글꼴이 보니까 뭐예요? 굴림에 이십사 포인트네. 그쵸? 이십사 포인트. 그 다음에 굵게 바꾸시고. 굵게 바꿨나요? 자, 그 다음에는 글머리 기호에서 다이아몬드 모양. 요렇게. 되셨어요? 네. 자, 그 다음에는 어, 여기 조금 떨어졌잖아요. 여기 조금 뛸게요. 이거 뛸 때 어떻게 해요? 위에 보시면 커서를 첫 번째 갖다 놓고, 갖다 놓고 밑에 여기 위에 자에 보시면은 세, 세모, 삼각형이랑 네모 붙어있는 아래 붙어있는 거 있죠? 그거를 잡고 뒤로 조금 끌고 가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아이고, 같이 가버렸네요.
다시 해볼게요.
오른쪽에서.
잠깐 기다리세요. 여기 아래쪽 거 화살표 누르셔서 살짝 끌고 갈게요. 그리고 밑에 있는데도 커서를 꼭 놓고 얘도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. 얘도 여기 위에 화살표, 아래 화살표 눌러서 살짝 안으로 넣어서 띄워줄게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즈에 좀 맞게끔 요 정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선생님 박스를 줄여주는 거예요. 박스를 밑에 조절점 있죠? 밖에 테두리 누르면 조절점 밑에 조절점에다 놓고 드래그해서 위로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방향키로 위로 좀 올리고 왼쪽으로 좀 보낼게요. 음, 요렇게 좀 보내셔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예요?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밑으로 드래그 하는 거예요. 똑같이 복사가 됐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단어를 지울 때는 그냥 지우다 보면은 앞에 글머리표까지 지워져 버려요. 그쵸? 제가 어떻게 지우자 그랬어요? 제목 지울 때 어떻게 지워요? 그냥 쭉 지우면 글머리도 지워진단 말이야. 어떻게 지워요? 맞아요. 컨트롤 누르고 뒤에다 놓고 컨트롤 누르고 백스페이스 누르면 이렇게 단어씩 지워져요. 자, 그럼 이제 쓸 수 있죠. 박람회 목적. 그러니까 컨트롤 Z 하면 돼. 컨트롤 백스페이스. 누가 가르쳐줬어요? 컨트롤 C. 컨트롤 백스페이스. <laughs> 응. 백스페이스 글자 지우는 키 누르면 돼요. 네. 그러면 단어 단어 지워져요. 자, 이제 동영상만 보면 끝이에요. 자, 삽입해 가서 네. 저기 비디오. 어, 비디오 이 디바이스. 어, 이 디바이스. 자, 그 다음에 동영상 넣고 삽입. 그 다음에 원하는 위치로 갖다 놓은 다음에 문제 보세요. 뭐 외워서 하시겠지만, 예, 재생과 반복 재생 자동 실행 있어요. 그쵸? 동영상 클릭하고 재생에 누르시면은 여기 시작에 마우스 클릭시라고 돼 있거든요. 여기 눌러서 자동 실행. 예, 그 다음에 옆에 반복 재생에 체크. 그, 예, 반복 재 동영상 클릭, 클릭, 위에 재생. 동영상을 넣어야 나오죠. 자, 재생, 그 다음에 여기 자, 시작 옆에 눌러서 자동 실행. 음, 그 다음 반복 재생 체크. 자, 그러면 끝. 저장 한번 누르겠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저, 정리할게요. 음, 반복 재생 체크.